안녕하세요. 늘품다육입니다. 오늘 종일 비가 오락가락 하다가 드디어 막 빗소리가 커지고 있어서 제가 얼른 제 목소리 안 들리기 전에 얼른 아이들 소개할게요. 이쪽부터. 지금 사과꽃 젤리, 사과꽃이 젤리처럼 이렇게 완전 굳혀져서 5두, 13cm 정도 되는 5두 이상 하는 요 아이들 착하게 25,000원이에요. 젤리형 사과꽃이에요. 그리고 안젤리나인데 색감이랑 잎장이 정말 예뻐요. 보이시나요? 네, 이 아이가 좀, 이 아이 한 15cm 정도 되는 4두 요 아이는 30,000원이고, 요 아이도 15cm 정도 되는 요 아이 3두 요 아이는 25,000원이에요. 사실 같은 가격에 들어왔는데 제가 두수가 적은 관계로 저 30,000원 같은 가격인데 25,000원에 드려요. 그리고 이 아이는 러우입니다. 색감이 환상입니다. 지금 제대로 이 색감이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요 철화하고 생얼하고 요렇게 완전히 조화롭게 너무 멋지죠? 어떻게 이렇게 보는 것보다 이거 <laughs> 빗소리가 너무 커서 제가 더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 볼게요. 아유, 진짜 어떡하면 좋아. 30cm에 48,000원이에요. 빨리 소개할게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 피치앤크림 요 아이 저기 뭐야 수입 들어온 요 아이 두수가 요렇게 둘레 <laughs> 7두 이상 되는 요 아이들 요렇게 뿌리 금방 나오죠? 15cm에 7두 아이들 10,000원. 착한 가격 10,000원이에요. 어머 어떡해. 그리고 여러분들 제 목소리 들리시나요? 누다. 누다 이 아이 완전히 짱돌이고 색감 보세요. 환상입니다. 약간 이렇게 상처가 좀씩 이렇게 점점점 있는데 이건 하엽 떨어지면 예뻐질 거예요. 색감이 완전히 너무 완전히 묵어서 젤리 같아요. 이 아이도. 사이즈도 한 18cm? 이 아이 화분에서 자리 잡으면 엄청 큰 아이로 커질 거예요. 제가 빗소리에 당황해서 엄청 버벅거립니다. <laughs> 그리고 칸타타. 칸타타 색감 보세요. 묘한 색감이 이 아이는 이 하엽도 매력이라고 해요. 두수가 이 아이 2두에 한 2만원씩 해요. 액땡땡 뭐 이런데요. 검색해 보시면. 근데 지금 두수가 하나, 둘, 6두. 6두 이상 되는 이 아이들 38,000원이에요. 사이즈는 25cm 정도 돼요.
그리고 콜로라타 이렇게 보세요. 묵어서 완전히 짱돌입니다. 손톱도 잔뜩 세우고 정말 예쁘죠? 두수도 많아요. 요 아이도 한 17cm 정도 되는 이 아이 28,000원. 그리고 이 아이 모란지 하나 있어요. 모란지가 하나 제 눈에 보여서 20cm. 가격 아시죠? 40,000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수입 들어온 연어라는 아이인데 이 아이도 뭐 얼굴 2두에 막 2만 원씩 하고 요렇게 좀 가격대가 있는 아이예요. 요렇게. 보세요. 색감이 지금도 이렇게 예뻐요. 기대됩니다. 완전히 물들면 어떨지. 뿌리 금방 내려요. 요즘 가을이라 뿌리 뭐 걱정 안 하셔도 되죠? 18,000원. 5두, 뭐 6두 사이즈는 한 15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빗소리. 이 아이 마제스티아, 수입 들어온 마제스티아인데 국내 아이들 막 6만 원씩 하죠. 근데 이 아이는 수입 들어와서 가격이 착합니다. 완전히 득템입니다. 뿌리 이렇게 잔뿌리, 실뿌리 나오고 있는 이 아이들 사이즈도 대빵 큽니다. 20cm. 이 아이 20cm 넘는 마제스티아 30,000원이에요. 완전히 득템. 마제스티아는 분지하면서 번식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가 임브리카타 쌩얼이에요. 이 아이도 수입 들어와서 뿌리가 이렇게 없는, 제가 이제 화분에 이렇게 살짝 걸트려 놨는데 어떻게 들어야 되지? 보세요. 요렇게 목대도 요렇게 있는 요 아이들 두수 정말 많죠? 요 아이들 임브리카타 사이즈도 좋고 두수도 좋고 목대도 길쭉하니 20cm 정도 되는 두수를 세보기가 힘들어요. 근데 임브리카타가 이렇게 되는 아이죠. 이 아이는 이제 제가 비교 임브리카타가 어떻게 물이 들고 어떤 얼굴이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가지고 나왔는데 20cm. 요렇게 얼굴이 커지진 않을 거예요. 두수가 많다 보니까. 근데 요런 색감으로 요렇게 많은 얼굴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예쁠지. 여러분들 이 아이 얼굴이 굳혀지면서 자리 뿌리 잡고 자리 내리면 정말 황홀할 거예요. <laughs> 이 아이 줄스, 여러분들 줄스 정말 애타게 찾던 줄스가 아직 물은 살짝 덜 들었고 좀 두수도 적어요. 근데 그나마 이것도 없는 거 어렵게 아무튼 가져왔습니다. 사이즈는 한 25cm 정도 되는 요 3두는 35,000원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는, 요 아이 이렇게 두 개 35,000원짜리고, 요 아이는 이렇게 빙그르르 이렇게 뒤에 이렇게 저 아이도 뒤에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빙그르르 요 아이는 40,000원이에요. 아, 줄수 없습니다. <laughs> 이 아이가 좀 잘 안 보이더라고요. 많이 기다리신 분들, 많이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 없어서 제가 참 안타까워요. 그리고 미파 대품이에요. 꽃 보세요. 정말 예쁘죠? 미파 사이즈가 15cm 정도 되는 대품이에요. 요 미파가 보통 이렇게 15cm까지 안 하는데 제가 20,000원짜리 18,000원에 드립니다. 정말 꽃 좀 보세요. 꽃이 지금 이제 해 떨어져서 얘도 같이 졌는데 미파 꽃 예쁜 거 뭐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리고 고사홍입니다. 고사홍 두수 마른 거 보세요. 이 아이도 자주빛으로 피멍이 드는 아이인데 예전에 제가 판매했던 프릴 고사홍하고 좀 약간 타입이 틀리죠? 이 아이 한 30cm 정도 되는 이 아이는 55,000원이에요. 두수가 10두 이상이 10두가 넘어요. 둘, 넷, 어두 한 12두? 11두? 12두? 이 아이는 더 사이즈가, 제가 이 아이는 30cm인데 이 아이는 한 35cm, 요 자 30cm 꺼내놓은 걸로 부족하네요. 한 40cm 이상 되는, 저 이 아이 또 포장해서 나갈 것도 참 걱정입니다. 아직 물이 좀 덜 들었다고 해야 되나? 빠졌다고 해야 되나? <laughs> 아무튼 예술입니다. 작품이네요. 이거 이 아이는 온슬로우 금이에요. 금이 화면으로는 잘 이렇게 표시가 안 나는데 이 아이는 좀 금이 완전히 이렇게 화면상으로도 보이는데 이렇게 빙그르르 이렇게 빙그르르 빙돌이 수형이 예술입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요 아이들도 제가 이렇게 분에 이렇게 올리면서 보니까 밑으로도 자구가 다글다글다글합니다. 사이즈 한 17, 8cm? 요 아이, 그러니까 지금 사이즈 17, 8cm인데 지금 요 모습만 보지 말고 밑에 빙그르르 빙그르르 돌고 이렇게 나오고 있는 자구를 보셔야 돼요. 요 아이는 금은 정말 이 중에 제일 좋은데 두수가 좀 작아요. 48,000원이에요. 좀 온슬로우 금도 흔하진 않죠. 정말 실물 보면 예쁩니다. 짱짱하니.
48,000원 말씀드렸죠? 이 아이 사이즈를 금은 사실 막 이렇게 무지처럼 막 어마무시하게 크진 않아요. 근데 이제 자구는 이렇게 많이 달려서 아무튼 온슬로우 금 예쁩니다. 그리고 키싱. 제가 비가 이제 조금 그쳐서 이제 제 목소리가 좀 제대로 들리죠? 사실 여러분들 제 목소리 잘 안 듣죠? <laughs> 그냥 다육이 보시고 가격 아시면 되는, 30 키싱, 30, 잠깐만요. 35cm 정도 되는 키싱도 지금 이 아이는 아직 물이 덜 들었는데, 이런 키싱 대품도 흔하진 않죠. 45,000원이에요. 이렇게 끈 라인 보세요. 정말 예쁩니다. 얘는 물듬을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지 아무튼 두수가 하나, 둘, 셋, 넷, 5두. 저 뒤에도 있나? 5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레인드랍 보세요. 레인드랍 돌기가 요렇게 주황주황 라인은 주황주황 하면서 돌기가 이렇게 완전히 예쁩니다. <laughs> 사이즈 요 아이 4두는 농장 주인께서 전에는 4두나 3두나 이렇게 똑같이 가격을 받았던 것 같은데 참 이번에는 차등을 두시더라고요. 4두 13cm 정도 되는 요 아이 12,000원이고 3두도 정말 예쁘고 커요. 요 아이 더 커요. <laughs> 4두보다 아무래도 두수가 적으니까 입장이 마음껏 커서 16cm, 요 아이도 한 16cm. 요 레인드랍 12,000원, 10,000원, 3두는 10,000원이에요. 그리고 우리 보라보라한 큐피트 화면은 회색빛 얼핏 이렇게 보이는데 요 아이 보라색감으로 큐피트는 살짝 보조개 느낌도 나면서 예쁜 13cm의 큐피트 8,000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 멜랑꼬리 되게 좋아하시죠? 멜랑꼬리 얼굴 한두에 요 아이가 이렇게 달팽이처럼 이렇게 되면서 색감이 이렇게 진한 보랏빛에 가까운 색으로 물이 들면 얼굴 한두에 10,000원씩 하는데 요 아이 적심 군생 4두예요. 25,000원이에요. 정말 착한 가격이에요. 제가 보통 4두, 5두 제가 40,000원, 50,000원 이렇게 판매를 했었는데 이 아이는 이제 그 아이보다 사이즈는 좀 작은 17cm 요 정도 되는데 25,000원이면 정말 완전히 파격갑니다. 나중에 이렇게 속잎 이렇게 물들어 오는 거 보시죠? 점점점 이제 속잎이 이렇게 장미 꽃송이처럼 이렇게 돌돌돌 굳혀지면서 색감이 예술입니다. 이렇게 예뻐집니다. 루비틴트가 제 이렇게 저 안쪽으로 어디 안 보이는 어디로 커팅인 것 같은데 이렇게 다글다글 손톱이 꼭지 손톱 반짝반짝한 빨간 손톱이 예술인 이 루비틴트 사이즈가 한 17cm 정도 되는 다글다글한 루비틴트 10,000원이에요. 그리고 이건 스타버스트. 스타버스트가 유난히.